일단 삼성전자를 제가 지금 업황은 제가 어려워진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잖아요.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특히 우리가 뭐 오늘 사서 내일 파는 건 아니니까 긴 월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게 되면 삼성전자 월봉 차트입니다. 이렇게 보면 아주 오랜 기간 추세선을 타고 삼성전자가 상승을 해왔습니다. 지금 보면 항상 직전 사이클보다는 그 다음 사이클 주가가 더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상승을 했는데 이번에는 2000년도 큰 상승보다 주가가 넘어서지 못하고 하락을 해버렸습니다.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업황이 2년간은 보통 계속 이어지는데 1년 만에 업황이 꺾여버렸잖아요. 그래서 주가도 미리 꺾여버렸어. 그래서 큰 틀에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상봉을 만들고 2020년 그리고 2024년 상봉을 만들고 꺾여버린 모습이라서 장기 추세 하락으로 진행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술적 공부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주가라는 게 상승 추세선을 타고 가다가 상봉을 만들고 상승 추세선을 이렇게 이탈을 해버리면 다음은 추세선까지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장기 하락으로 이어지는 그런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. 따라서 삼성전자가 뭐 자사주 매집이라든가 이런 모멘텀을 타고 뭐 6만 원 넘어가고 6만 5천 원 좀 반등이 나오면 추세선 뭐 상단은 한 6만 5천 원 정도 되니까 반등이 나오면 비중 축소를 해야 될 걸로 보이고요. 그 이후에는 사실 장기간 어려워 보이고, 물론 삼성전자가 반도체 외에 다른 섹터들도 있지만 뭐 스마트폰은 한번 포화 상태고 가전으로 뭐 영업이익을 가져가긴 어렵고 가장 뭐 큰 부분이 반도체인데 반도체가 지금 어려워지고, 그러면 D램에서 어려우면 파운드리지요. 파운드리스 좋아져야 되는데 파운드리마저 사실 삼성전자가 정말 어렵거든요. 지금 뭐 파운드리 공장을 뭐 셧다운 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내년도 추세 상승으로 이어지긴 어렵다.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여기서 조금 더 삼성전자가 추세 하락이 나오면 주가가 어떻게 될까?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것은 LG 디스플레이 월봉 차트입니다. 사실 LG 디스플레이가 디스플레이의 최강자랐습니다. 그런데 중국 기업이 사실 디스플레이도 뭐 몇 세대 몇 세대 기술 개발을 하다가 중국이 기술을 따라오면서 저가로 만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어려워졌고요. 그러면서 적자로 빠지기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보면 워낙 강하고 대형 차트는 한 번에 확 무너지지는 않습니다. 하락을 하다가 반등이 나오고, 또 요거 월봉 차트니까 하락을 하다가 또 월봉으로 반등이 나오고, 희망을 주지만 중국한테 못 이기면서 20년간 장기 하락이거든요. 그래서 삼성전자도 일정 부분 상승이 나오다가 또 하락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다가 하락이 나오는 이런 환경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고, 또 제가 약간 뭐 안타까운 측면이 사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기술력도 승부를 하고, 과거 이건희 회장 같은 경우는 뭐 독일에서 또 뭐 부인이라든가 빼고는 다 바꿔라 이런 카리스마가 있었는데, 이번에 인사 발령 봤을 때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는 그런 카리스마가 잘 안 보이거든요. 좀 뭐라 그럴까, 안정적으로 가려는 이런 측면이라서 뭔가 획기적인 게 나오지 않으면 또 LG 디스플레이 형태로 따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삼성전자 응원을 하고 뭐 그러고 있지만 제가 보는 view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요. 그래서 뭐 제가 뭐 응원을 하거나 이런 거하고 별개로 제가 보는 view 요렇게 설명을 드릴게요.